마태복음 십 장 삼십사 절부터 사십이 절 말씀 함께 읽었습니다. 삼십사 절 보시면 내가 세상에 화평을 주러 온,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화평이 아니요 검을 주러 왔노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음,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파송하시면서 제자들이 세상 가운데서 고난과 환난과 핍박을 당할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그 환난과 핍박 가운데 그 폭력 앞에서 폭력으로 맞서지 말고, 아, 오직, 아, 예수님께서 당하신 그 고난을, 아, 이제 뚫고 나아가라. 고난을, 그 십자가를 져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는 앞서서 말씀하셨던 것과는 좀 정반대의 말씀을 하시는 것 같죠? 아, 내가 화평을 주러 온 것이 아니다. 검을 주러 왔다. 검을 던지러 왔다. 그렇게 말씀하시거든요. 아, 이것은 이제 제자들이 취해야 될, 아, 이제 그 폭력적인 그 세상의 태도 앞에서 같이 폭력으로 맞서라라고 하는 말씀이 아니라, 아, 이것은 영적인 상태, 또 결과론적인 그 모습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아, 제자는 폭력으로 맞서지 않습니다. 그러나 진리에 관한 문제에 있어서는 타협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핍박이 있겠지만 그 핍박이 있다고 해서 굴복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그 핍박이 멈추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계속해서 분쟁이 일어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말씀이죠. 이것은 어떤 우리가 보이는 세계에서 일어나는 일뿐만 아니라 더 궁극적으로는 영적인 세계에서 일어나는 영적인 전쟁에 관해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검이라고 하는 개념은 우리가 이제 무장을 할 때에 성령의 검으로 무장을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검이라고 하는 개념을 예수님께 주실 때는요, 이것이 영적인 전쟁이다, 영적인 싸움이다, 하나님의 나라와 세상 나라의 충돌이다. 거기에서 제자는 타협할 수 없고 진리를 끝까지 고수해야 한다. 그래서 하나님의 진리편에 섰을 때에 당하는 이 박해와 폭력들, 그 폭력을 맞서야 한다. 그것을 끝까지 감당해야 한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이죠. 따라서 복음을 전하다가 화평이 깨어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에 대해서 예수님은 한 번 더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것은 궁극적으로 제자들이 싸우긴 싸우는데요, 세상 사람들과의 싸움이 아니라 악한 영적 세력들과의 싸움이다. 예, 영적 전쟁이다. 그 말씀을 합니다. 그러나 궁극적으로는 어떻겠습니까? 당장은 화평이 깨지고 당장은 치열한 영적 전쟁이 벌어지겠지만 궁극적으로는 하나님의 평화가 임하는 것입니다.
결국은 하나님께서 승리하시고 하나님의 평강이 이 땅 가운데 임하는 것이죠. 그래서 복음은 어쩔 수 없이 배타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복음은 혼합주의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모든 것을 다 받아들이고 모든 것을 다 수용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복음은 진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진리를 지키기 위해서는 피 흘리기까지 싸우는, 내가 죽더라도 그 폭력을 내가 온몸으로 받아내는 그런 과정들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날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이러한 영적 전쟁 없이 살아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들의 신앙은 어쩌면 종교 혼합주의처럼 그렇게 전락해버리고 그 흔해 빠진 온정주의로 빠져서 좋은 게 좋다 그렇게 생각하면서 진리를 고수하지 못하는 그런 모습으로 살아가는 성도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복음은 생명이죠. 내가 한 목숨 바쳐서 지켜야 할 가장 위대한 가치이고 우리가 빼앗길 수 없는, 우리가 지켜야 하는 영원한 생명, 진리입니다. 이 진리를 위해서, 이 복음을 위해서 생명 걸 수 있는 저의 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삼십오 절 삼십육 절 말씀에 보면 내가 온 것은 그 사람이 그 아버지와 딸, 딸이 어머니와 며느리가 시어머니와 불화하게 하려 함이니 사람의 원수가 자기 집안 식구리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어, 유대 공동체에서 추방당하고 또 가족들로부터 명예살인을 당한다 하더라도 어, 고수해야 할 진리, 네, 그것 때문에 당하는 가족 간의 불화. 어, 그래서 어쩌면 진리라고 하는 것은 세상과 원수되는 것이다. 네, 앞서서 어, 살펴봤던 것처럼 뭐 자식이 예, 부모를, 부모가 자식을 죽는데 내어주는 그런 당시의 사회적 예, 그런 상황들을 염두에 두시고 예수님이 하신 말씀, 그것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복음이 중요하냐, 그러니까 선택하라는 거예요. 예수냐, 아니면 내가 사랑하는 이 땅의 것이냐. 예수를 위해서는 내가 이 땅에 내가 정말 사랑하는 것과도 원수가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게 제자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삼십칠 절 보시면 아버지나 어머니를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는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고 아들이나 딸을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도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며 그렇게 말씀하죠. 그래서 결국 참된 제자는 마음을 온전히 주님께 빼앗긴 자인데 결국 하나님과 나 사이에, 그 주님과 내 안에, 내 그 사이에 하나님은 그 어떤 것도 개입되지를, 되기를 원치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만약에 하나님과 나 사이에 그 어떤 것이 들어와서 그것이 내 마음을 빼앗고 있다면 그것은 우상입니다. 그래서 그런 사람은 제자로서 합당하지 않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기서 합당하다라고 하는 것, 이 합당하다는 것은요, 자격을 말하는 거예요. 제자로서의 자격. 제자로서의 자격은 한 가지입니다. 뭐죠? 그 어떤 것보다 주님을 사랑하는 것. 그게 제자로서의 자격증이 있다면 그거 하나예요. 주님만을 사랑하는 것. 그러나 결국 주님을 사랑하는 것은 이웃을 사랑하는 것으로 이어지게 될 수밖에 없어요. 복음 때문에 핍박당하는 거 어쩔 수 없지만 오히려 제자들은 그 핍박당하는 자도 사실은 사랑하거든요. 온전한 사랑은 주님 안에 있을 때만 가능한 것입니다. 삼십팔 절 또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니라 말씀하죠. 자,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제자의 자격증, 그 자격증의 모양은 십자가 모양입니다. 그리고 더 분명한 것은 그 십자가가 요구하는 것은 바로 그 십자가를 지고 살아가는 자의 죽음인 것입니다. 삼십구 절 보십시오. 자기 목숨을 얻는 자는 잃을 것이요 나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는 자는 얻으리라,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십자가가 궁극적으로 추구하는 게 뭐죠? 십자가가 존재하는 이유가 뭡니까? 십자가가 왜 만들어졌습니까? 십자가는 죽음을 위해서 만들어졌습니다. 십자가는 죽음의 형틀이죠. 그래서 십자가를 진다는 것은 내가 주님을 위해서 죽는 자리로 나아간다는 의미입니다. 십자가의 의미를 바로 깨달아야 됩니다. 아, 십자가는 능력이지요. 십자가는 영광이지요. 맞습니다. 그러나 십자가의 가장 첫 번째 목적은요, 죽음입니다. 그래서 내가 그 십자가에서 죽을 때 죽음 이후에 얻어지는 영광이 있고, 죽음 이후에 얻어지는 부활이 있고, 죽음 이후에 얻어지는 능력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십자가를 지고 가는 의미를 모른 채 그 십자가의 첫 단계를 뛰어넘을 수 없는 것이에요. 십자가는 액세서리가 아니죠. 십자가는 내 전부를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목숨을 어, 주님께 드리는 자, 그것이 십자가를 지는 자의 숙명입니다. 그러나 역설적이게 십자가에 자기 목숨을 내어놓는 자는 영원한 생명을 얻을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리고 자기 목숨이 아까워서 십자가를 거절하는 자는 영생을 얻지 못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땅에는요, 영원한 것이 있고 반면에 영원하지 않은 것이 있습니다. 유한한 것이 있습니다. 지혜로운 자는 영원한 것을 위해서 이 땅의 순간적인 것, 유한한 것을 포기하는 자입니다. 그러나 어리석은 자는 이 땅의 순간적인 것 때문에 영원한 것을 포기하는 자죠. 영원한 것을 위해서 유한한 것을 포기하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일입니다. 그러나 그 너무나 당연한 것을 깨닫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이것은 은혜가 임해야, 성령이 임하셔야 가능한 거예요. 내 안에 완전한 어, 영적인 어, 재해석, 나의 그 생각의 가치 변혁이 일어나야만 가능한 일입니다. 내 안에 변화가 일어나지 않고서는 십자가가 더 이상 가치가 없는 것이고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발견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나 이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발견한 사람은 이 영원한 가치를 위해서 이 땅에 있는 모든 유한한 가치를 주님을 위해서 포기할 수 있습니다. 돈도 유한한 것이죠. 건강도 유한한 것이죠. 내 생명조차, 이 땅을 살아가는 나의 목숨조차도 유한한 거예요. 그러나 이 모든 유한한 것들을 하나님 나라, 그 영원한 것을 위해서 포기할 수 있다면 그 사람은 이 땅에서 지혜로운 자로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것입니다. 사십 절, 사십이 절 말씀에 보면 자, 박해와 거절이 계속 있겠지만 그러나 제자들을 환영하고 영접할 자들도 있을 것이다. 예수님은 그렇게 말씀합니다. 사십 절 너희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영접하는 것이요 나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하는 것이니라. 선지자의 이름으로 선지자를 영접하는 자는 선지자의 상을 받을 것이요 의인의 이름으로 의인을 영접하는 자는 의인의 상을 받을 것이요. 그렇게 말씀하죠. 자, 많은 사람들이 세상이 제자들을 박해하고 핍박할 것이지만 그러나 제자들을 존중하고 환대하며 그들을 보호하는 사람도 있을 것이다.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의 명령대로 대가 없이 복음을 전하는 예수의 그리스도의 제자들, 그들은 가는 곳마다 약함을 고치고 어, 그리고 어, 귀신을 내어 쫓으며 사람들의 아픔을 치유할 것입니다. 그런 그들의 하나님 나라 사역, 복음 사역을 반대하는 자들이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을 따뜻하게 환대하고 섬기는 사람들도 하나님은 예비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을 하나님은 잊지 않으시고 하늘의 상급을 주실 것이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심지어 냉수 한 그릇 주는 사람도 주님은 잊지 않으십니다.
사십이 절 또 누구든지 제자의 이름으로 이 작은 자 중 하나에게 냉수 한 그릇이라도 주는 자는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 사람이 결단코 상을 잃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이 냉수 한 그릇 주는 것은요, 당시에 고대 사회에서는요 너무나 당연한 겁니다. 이거 안 주면 욕 들어 먹는 거예요. 이건 관습과 같은 거예요. 손님이 왔을 때 냉수 한 그릇 주는 것, 어, 이것은요, 어, 뭐 마땅히, 어, 뭐 너무나 당연하게 해야 될 일이에요. 그러나 그 작은 일도요, 뭐 당연히 해야 되는 일도 에, 주의 종을 그렇게 섬겼다면 하나님은 그것조차 잊지 않으시고 반드시 갚아주신다, 상을 주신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오늘 본문에는 예수님의 제자들을 뭐라고 표현합니까? 고난받는 선지자, 의인, 작은 자다, 그렇게 표현하고 있죠. 그러나 그런 고난받는 주의 종들, 그 작은, 세상적으로 봤을 때는 작은 자들입니다. 그러나 그들 편에 서서 그들을 위해서 섬기는 자들, 하나님은 잊지 않으시고 그들을 갚아주시겠다, 보상해 주시겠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가지고 세상으로 나아갈 때에 어, 타협하지 마십시오. 네, 진리를 끝까지 에, 지키는 어, 진리의 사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에, 진리를 전하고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위해서 목숨을 거는 어, 제자들이 보인다면 그들을 아낌없이 섬기고 그들을 지지해 주십시오. 하나님께서 그것을 기억하시고 갚아주신다 말씀하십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하루의 삶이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고 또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귀한 종들을 잘 섬길 수 있는 귀한 하루, 복된 하루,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 때문에 당하는 고난을 이상히 여기지 말고 기뻐하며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을 내 안에서 제거하며 진리를 위해 목숨까지 걸 수 있는 큰 믿음의 거장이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오늘 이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며 주님의 뜻을 이루는 복된 삶이 되게 도와주시고 이 아침에 나와 기도하며 간구하는 제목들 주님 들어 응답하여 주시며 우리 삶에 막혀진 문들이 열려지는 귀한 형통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